Hare Krishna, Hare Krishna, Krishna Krishna, Hare Hare, Hare Krishna,
바가바드 기타 있는 그대로 11.39 바유랴모’ 그니르 바루나 샤샹까하 쁘라자빠띠스 뜨밤 쁘라삐따마하스 짜 나모 나마스테’스뚜 사하스라-끄릿바하 뿌나스 짜 부요’삐 나모 나마스테. 당신은 공기이며 당신은 최고의 통치자이십니다. 당신은 불이며 당신은 물, 그리고 당신은 달입니다. 당신은 최초의 생명체인 브라흐마이며 당신은 우리의 조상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1000번 경배 올리며 다시 그리고 또 다시 올립니다. 주석. 주는 여기에서 공기로 표현되는데 그 까닭은 공기는 모든 곳에 존재하므로 공기가 모든 데바 중 가장 중요한 대표자이기 때문이다. 아르주나는 크리시나를 조상으로도 부르는데 이것은 주가 우주의 첫 생명체 브라흐마의 아버지이기 때문이다.
Hare Krishna, Hare Krishna, Krishna Krishna, Hare Hare, Hare Krishna, Hare Krishna, Krishna Krishna, Hare Hare, Hare Rama, Hare Rama, Hare Rama, Hare Rama, Rama Rama, Hare Hare.